안녕하세요. 일성여행사 쇼호스트 서윤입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신 후에 해외 골프 투어 전문 일성여행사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해외 골프 투어 소식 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친구 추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 떠나볼 여행지는요. 음, 제가 일단 힌트 드릴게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여러분, 이게 힌트입니다. 바로 제가 힌트예요. 어디냐면 오늘 태국으로 떠나볼 건데요. 태국 저쪽 서쪽에 열심히 태국 공항에서 오십 분 정도를 가고 나면 태국 유니랜드 씨씨가 있습니다. 와! 제가 그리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걸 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엄청난 특가. 아, 이렇게 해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셨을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태국 유니랜드 씨씨가요, 저처럼 럭셔리한데요. 할 뿐만 아니라 이게 굉장히 럭셔리하고 호텔은 또 얼마나 좋게요. 호텔이 글쎄 오 성급이에요. 게다가요, 필드가 아, 너무 좋아요. 이 필드가요, 태국 십 대 명문 필드에 속한다고 합니다. 와, 진짜 태국 십 대 명문 필드 골프장 유니랜드 씨씨가 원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너무 럭셔리하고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여태까지 안 가지고 왔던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월 말까지 일단 부킹이 꽉 찼고요. 가격도 좀 높았어요. 가격이 글쎄 일 박에 이십만 원 조금 안 되는 십팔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저희가 여러분들께 어떤 상품을 가지고 온다? 가성비, 미친 가성비 상품을 가지고 오는 만큼 좀 너무 비싸다 하는 상품은 저희가 조금 어, 이거 협약을 좀 엠오유를 잘 맺어서 좀 할인을 해볼까 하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삼월 십육일부터 태국 서쪽 공항 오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니콤파투, 니콤파툼 이 지역에 있는 유니랜드 씨씨가 글쎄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십일만 원으로 팍팍 가격을 낮췄습니다. 와! 아, 저희 일성이 또 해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럭셔리한데 일 박에 십일만 원이라니, 오, unbelievable. 너무너무 가성비가 넘치는 정말 좋은 가격, 착한 가격의 제품이죠. 그런데요, 저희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가 얼마나 좋냐면요, 일단 부대 시설도 좋아요. 호텔 수영장 있고요, 연습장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 태국 십 대 명문 골프장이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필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필드가 잘 돼 있는데 여기는요, 진짜 일 일 삼십육 호 여러분들이 도시면서 전혀 지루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면 A, B, C 코스가 있는데요. 글쎄 잔디가 세 종류래요. 여기서 이런 잔디, 저기서 이런 잔디, 또 저기서 또 새로운 잔디. 진짜 그때그때 다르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연습하시기에도 좋고, 어, 이런 잔디도 있네 라면서 더 좋고 신나고 새롭게 치실 수 있는데, 거기에다가 날씨까지 최고! 공기 좋고 정말 정말 다 갖췄습니다. 이렇게 태국 명문 골프 유니랜드 씨씨에 저희가 일 박에 십일만 원 귀요미 가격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엄청 엄청 좋게 저렴하고 좋은 곳을 엄청 잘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또 말씀이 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일 박에 십일만 원인데 삼월 십육일 이후부터 가능해요. 이미 이월 부킹은 꽉 찼고요. 삼월 초 때도 이 가격은 아쉽게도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이게 문제가요, 여러분. 삼월 말에 이미 부킹이 거의 차가고 있어요. 그래서 삼월 십육일부터긴 한데 정말 태국이 여행지, 관광지로도 인기가 많고 그리고 골프 치러도 정말 많이 가시잖아요. 특히 한국인들이 진짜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킹을 빨리빨리 서두르지 않으면 진짜 안타깝게도 저희 일성은 여러분들 일성 회원님께는 모두 다 드리고 싶은데 아쉽게도 부킹이 다 찰 수 있다는 점, 빨리빨리 전화해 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죠? 빨리빨리 전화를 주시면 바로 저희가 선착순으로 마감을 하니까요. 전화 빨리 주시고요. 일단 영상 보고 다시 올게요. 태국 유니랜드 골프 상품 특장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요금 인하 장박 골프에 딱! 삼십육 홀 골프 무제한 라운딩, 수영장, 마사지, 연습 퍼팅 등 완벽한 부대시설, 방콕 시내에서 삼십 분 거리, 한국인이 모든 어레인지 편안한 라운딩, 시내 인접, 저녁에 맥주하기 딱 좋아. 자연 경관이 좋아 지루하지 않다. 엄격한 방역과 위생 기준에 합격. 이 인부터 오케이, 지방 출발 오케이, 장박 골프 오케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신 후 브라보트래블 투 골뱅이 네이트 닷컴으로 주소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소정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상담 문의 및 예약은 칠삼오에 일일사사, 칠삼오에 일일사사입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 와, 진짜 그새 전화를 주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어, 나 조금 더 봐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도 위해서 제가 또 가격 설명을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일 박에 십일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저희가요, 근데 진짜 이번에 제대로 일을 냈습니다. 일 박에 십일만 원도 대단한데 정말 너무너무 좋은 가격에 너무너무 좋은 곳을 가지고 왔는데 항공권을 여러분들이 직접 마일리지로 구매를 하셔도 돼요. 만약에 어? 나 마일리지 쌓여있는데? 그러면 진짜 숙박비용 일 박에 골프를 삼십육 홀을 일, 게다가 숙식을 하는데 일 박에 십일만 원? 귀요미 가격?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물론 저희 일성 여행사에 문의 전화 주셔도 됩니다. 항공권을 여러분들이 싸게 싸게 개인적으로 하시면 그것도 저희가 저희가 다 어레인지, 현지에서 어레인지 해드리니까요. 일단 연락을 주세요. 칠삼오에 일일사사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가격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짜잔! 네, 정확한 가격 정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일단 삼월, 사월, 오월, 유월 태국 유니랜드 씨씨 오 일은요, 삼월 십육일부터 이 가격이 적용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아주시고요. 팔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와, 진짜 오 일을 이렇게 명문 골프장을 에이비씨 잔디 상태 최강 태국 십 대 명문 골프장을 오 일에 팔십구만 구천 원부터, 와, 진짜 너무 가성비, 가성비 넘치지 않아요? 자, 그럼 육 일 알아볼게요. 삼, 사, 오, 유월 태국 유니랜드 씨씨 육 일은요, 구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이 요즘 항공권만 너무너무 비싼데 항공권에 숙박비, 근데 숙박비가요 여러분들 비싸요. 숙박비도 비싸고 거기에 식사하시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요, 진짜 모든 비용을 다 합치면 이 가격이 너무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게다가요 여러분들 또 가서 우리 또 솔직히 태국말은 좀 잘 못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태국 가면 영어 쓰려고 하잖아요. 영어도 잘 안 통한다고. 그리고 공항에서부터 여기 골프장은 또 어떻게 가요? 근데 그거를 전부 다 저희 일성이 책임져 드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게다가요 저희 일성과 함께 하시면 한국인 직원들이 여기 상주에 있는 한국인 직원을 또 어레인지를 해드려요. 그럼 또 그분들이 뭐 여기는 여기 태국 시내에서는 얼마나 가깝고 얼마나 가깝고 이런 말도 해주니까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일단 이 유니랜드 씨씨가요, 태국 완전 시내, 그러니까 방콕까지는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거기서 또 유니랜드 씨씨 바로 앞에 또 가까운 시내가 있어요. 거기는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나는 오늘 골프 좀 빡센데? 하면은 그냥 가까운 시내 가셔서 마사지를 받으셔도 되고요. 그냥 여행을 하셔도 되고요. 야시장을 가셔도 되고요. 어 나는 오늘 좀 골프 설렁설렁 쳤어 이러면 좀 방콕까지 나가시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는 거리입니다. 자, 그러면 일주일 꽉 다 채운 칠 일은 어떤지 알아볼게요. 삼, 사, 오, 유월 삼월 십육일부터 태국 유니랜드 씨씨 칠 일은요 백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아니, 일주일 백구만 원 실화야? 네, 실화입니다. 저희 일성여행사와 함께 하시면 태국 유니랜드 씨씨, 태국 십 대 명문 골프장을 칠 일 어느 정도 꽤 장박에 속하는데 여기가 진짜 장박 만족도 일 위예요. 저 일성 여행사에서 가신 분들이 항상 말씀하시길 일단 만족도가 너무 좋으세요. 그리고 삼십육 홀을 꽉꽉꽉꽉 다 채워서 나는 무조건 이번 여행은 골프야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우리 골프 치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몸 꼭 풀어주셔야 돼요. 한쪽 운동이기 때문에 골프 친 다음에 몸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솔직히 우리 막 스트레칭 막 아무리 해도 막 다 쫙쫙 시원하게 안 풀리잖아요. 한국에서 마사지 받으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또 막 받고 아유 괜찮나? 이거 잘 받았나? 어, 너 어디가 좋지? 하시는데 태국인이만큼 웬만한 사람들이 좀 잘해요. 근데 가격은 한국의 이분의 일 가격 아니죠. 삼분의 일 가격 아니죠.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이렇게 팍팍 내려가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골프 치시고 저렴한 가격에 마사지까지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주일 꽉꽉 채웠는데 백만 원이 조금 넘는다? 와, 진짜 부모님 효도 여행으로도 딱이고요. 친구, 애인, 가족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나는 일주일도 좋은데 어우, 미세먼지 너무 심한 한국 너무 좀 떠나고 싶다. 봄에, 사실 봄이 날씨가 진짜 좋은데 미세먼지, 황사 이런 게 너무 많잖아요. <laughs> 나는 기관지가 약해, 에치 이러신 분들, 어, 오빠 애인한테 어, 오빠 여기 좀 싸던데 우리 좀 일주일 넘게 장박으로 가 있을까? 후기도 좋던데 하시면요. 지금 저희가 팔 일 가격 일단 안내해 드릴게요. 삼, 사, 오, 유월 태국 유니랜드 씨씨 팔 일은요 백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정말 무수히 많은 후기가 장박형 골프 너무 좋다고 하시고요. 태국 유니랜드 씨씨 게다가 숙소도 너무 좋아요. 오 성급, 태국 시내 가깝죠. 필드 좋죠. 명문 골프장이죠. 너무너무 빠질 게 없습니다. 자, 그럼 가격 불포함, 포함 가격은 어떻고 가격 살펴봤으니까 포함 불포함 한번 살펴볼게요. 짜잔!
삼월 십육일부터 삼, 사, 오, 유월 태국 유니랜드 씨씨 골프장 살펴보겠습니다. 이 인부터 출발 보장하고요. 저희 일성여행사는 이 인 출발 오케이, 지방 출발 오케이, 거기에 장박 골프 오케이, 완전 환영합니다. 자, 팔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하는 저 유니랜드 씨씨 포함사항 알려드릴게요. 일단 왕복 항공료, 여러분들이 직접 항공료를 끊으셔도 돼요. 마일리지 있으면 그거 쓰세요. 저희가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으면 저희는 진짜 여러분들의 지갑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나는 더 싸게 구할 수 있는데 하시면 여러분들 구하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행사에서 아무래도 단체로 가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하고 가성비가 넘칠 수 있으니까요. 칠삼오 일일사사 바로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신 후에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알아보세요. 와, 진짜 너무 착한 일성 여행사입니다. 자, 그럼 항공료 포함되고요. 오 성급 호텔 숙박되고요. 그린피 일일 삼십육 홀. 와, 진짜 충분히 친다. 진짜 일일 삼십육 홀 보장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일일 삼식도 포함됩니다. 아쉽게도 캐디피는 포함이 안 되는데 캐디피랑 카트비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이 책임을 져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카트비는 여러분들이 책임을 져주시는데 카트를 끌어도 되고 안 끌어도 되고 필수는 아니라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요, 워낙 view도 좋고 날씨도 좋고 너무너무 좋아서 카트 없이 그냥 아이언 하나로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꽤 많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셔서 어, 나는 오늘 조금 운동을 많이 해야겠어 하시면 노카트로 다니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진짜 태국 유니랜드 씨씨가 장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너무 럭셔리, 그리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가격을 여러분들께 삼월 십육일부터 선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칠삼오 일일사사. 늦으면 안 돼요. 빨리빨리 전화주세요.